할렐루야. 네, 한 주도 세상 속에서 빛과 이 소망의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누군가에게는 이 누구나에게는 어려움과 문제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예, 누군가는 인생이 광야와 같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그렇듯 인생은 원래부터 이 광야와 같이 이 목마르고 힘든 곳이었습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는 왜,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든 것인가 라고 고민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이치일 텐데요. 이 어려움은 어떤 대상이 되기도 하고 또한 어떤 사건이 되기도 합니다. 어쩌면 자기 자신이 또한 이 어려움의 이유가 되곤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느헤미야, 이 느헤미야도 끝없는 어려움의 그 현장 속에서 어, 늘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느헤미야는 이 어려움들을, 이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겨내었을까요? 오늘의 느헤미야 이 사 장 말씀을 통해서 고난에 대처하는 이 느헤미야 그리스도인의 참된 영성에 대해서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예전에 좀 시간이 이른 이전이지만 느헤미야 일 장과 이 장을 함께 살펴본, 저와 함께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다 기억은 하고 계시죠? 네. <laughs> 아, 할렐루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잠깐 간략하게 일 장과 이 장의 말씀, 나누었던 말씀을 잠깐 소개드리면, 이 바사, 이제 페르시아 제국에 있던 이, 이 느헤미야, 그 나라에서 자신의 나라 예루살렘이 그리고 백성들의 이 고통과 울부짖음의 소리를 이 느헤미야가 어, 듣게 됩니다. 이 듣고는 하나님께 기도하죠. 눈물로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그가 그토록 원하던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또한 예루살렘 재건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왕의 어, 총애를 받고 왕으로부터 성벽을 건설하기 위한 풍성한 물자를 제공받으면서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을 다시 건설할 준비를, 재건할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이젠 물자도 주어졌고 왕의 허락도 받았고 이제 건물을 지을 준비가 모든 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건물만 지으면 된 것이죠. 그러나 그 앞에 성벽을 재건하는, 이제 모든 것이 다 준비된 그때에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문제들이 이제부터 하나하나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사 장 일 절 말씀에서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세력의 중심 인물인 바로 산발랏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산발랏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벽을 재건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 분노와 조롱으로 이 재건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 산발랏이란 이 사람은 바로 옆 나라에 있던 이 사마리아의 총독이었는데요. 이 총독으로서 예루살렘의 영향력을 행사했던, 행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면 예루살렘에 행사할 수 있는 그 권한이, 영향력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산발랏은 이 성벽 재건을 끊임없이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산발랏은 이 절 말씀에서 군사적으로도 위협을 하면서 이스라엘의 사기를 떨어뜨리려고 이 다섯 가지, 다섯 개의 질문을 던지면서 질문 아닌 비웃음, 조롱을 던지면서 어, 이스라엘을 방해하게 되는데요. 이 대적이 던진 이 다섯 개의 질문의 의미를 잠시 살펴보면, 간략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 산발랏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라고 말씀에 나와 있죠. 이렇게 비웃는데요. 어, 이 말은 이는 이 다시 귀환한 백성들이 가장 예민했던 그 감정들을 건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패배감과 이 자격지심에 시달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의 가치를 낮게, 낮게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자존감이 무너져 있던 상태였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산발랏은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미약하고 무능하다라고 말하면서 가뜩이나 낮은 이 이스라엘의 자존감에 끊임없이 비수를 꽂아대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적들은 이 성벽 재건이 무능한 백성들이 이뤄내기에는 아주 불가능한, 불가능한 것이다라고, 너희들이 결코 할 수 있는 그런 큰 일이 아니다, 그 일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낙심하여 무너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질문을 하죠. 두 번째로는 산발랏은 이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라고 이렇게 비웃습니다. 이 공격은 재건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그 능력을 의심하면서 성벽을 쌓을 능력도 없으면서 재건하는 척한다라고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공사의 근본적인 목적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하려는 것인데요. 어, 그래서 설령 성벽이 있다고 한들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어. 성벽이 있다고 너희들이 강해질 것 같아? 아니야. 그렇지 않아. 성벽이 있어도 너희들은 계속 실패자야. 할 수 있는 것, 달라지는 것 없어 라고 하면서 실패한 너희들은 어떻게 해서도 실패할 뿐이라면서 그렇게 계속 비아냥대고 있었습니다. 계속 또 질문하죠. 세 번째로는요, 제사를 드리려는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신앙심을 공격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벽을 건설한다라고 하지만 너희들이 아무리 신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더라도 성벽은 세워지지 않을 거야 라고 끊임없이 비웃으며 너희들이 그럼 그렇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외에 고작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이스라엘의 성벽 재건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비아냥되죠. 네 번째로는요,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라고 비아냥됩니다. 이는 공사라고 하는 것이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많은 물자들이 필요한 일인데 너희들이 이스라엘은 재건을 위해 물자를 모을 그럴 능력이 없다고, 결국은 이스라엘은 능력도 없고 재물도 돈도 없는 민족이다라고 끊임없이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불탄 돌로 다시 일으키려 하는가라고 비우는데요. 이는 과거 그 성벽이 무너져 실패했던 사실들을 다시금 다시금 드러내면서 다시 이스라엘의 패배감을 증폭시키면서 물자도 없는 너희들은 이전에 불타고 깨져버린 그 돌을 재사용해서 다시 성벽을 지어보아라 라고 하면서 무시의 종지부를 마지막 질문을 통해서 찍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적 산발랏은 교묘하게 이스라엘의 아픔과 상처를 되집어내면서 끄집어내면서 이스라엘 성벽을 짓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설상가상이라고 했던가요? 이스라엘을 향한 이 박해와 문제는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방해하는 인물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산발랏뿐만이 아니라 삼 절 말씀을 보면 암몬 사람 도비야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이 이 도비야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또 이렇게 비아냥되죠. 그들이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 라고 비아냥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산발랏이 했던 그 조롱에 기름을 계속 끼얹게, 끼얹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대적들을 통해서 거듭되는 이 방해와 문제, 예, 문제들을 이 느헤미야가 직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가 이러한 대적들의 이 방해, 이 방해와 자신에게 닥친 이 문제 앞에서 그가 가장 먼저 취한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오늘 사 절 말씀을 보면 위협과 문제에 대해 언제나 그랬듯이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라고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찾습니다. 근데 느헤미야 이번 기도는 이전의 기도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요. 우리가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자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습니다
하고. 느헤미야는 이 재건을 방해하는 이 대적들의 행위를 하나님을 거스른, 하나님의 그 말씀을 거스르는 행위라고 간주를 하고 대적들의 조롱과 욕설이 그들에게 그대로 그대로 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말해서 대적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그 징계와 그 심판이 그대로 임하게 해달라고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요청하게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무례하게 예의 없게 대하는 그 대적들의 모습을 보며 차분하고 냉정하게 그것들을 이해하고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 끓어오르는 분노를 표출하면서 강하고 그 솔직한 기도를 간절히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느헤미야의 마음, 백성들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백성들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을 보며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하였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산발랏과 이 도비야의 끊임없는 조롱과 이 방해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오히려 이를 악물고 최선을 다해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악인들은 의인의 잘됨을 보고 보고만 있지는 않죠. 대적들은 이스라엘의 성벽 두르기를 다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이제 한번 일차적으로 둘렀다는 그 소식을 듣고는 더 단단해지는 그 이스라엘을 보면서 위협감을 느끼면서 더 나아가 이 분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대적들은 이제 말이 아닌 직접적으로 이 직접 행동을 함으로써 성벽 재건을 이 저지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라고 말하면서 주의 대적들과 함께 이제 군사를 일으켜서 예루살렘을 칠 계획을 준비합니다. 이때 예루살렘을 재건을 원하지 않았던 이 산발랏과 도비야 말고도 주위에서 이 이스라엘 유다를 영향력을 행사했던 나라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이 이제 재건을 원치 않았는데요. 재건을 원치 않았던 주변의 아라비아 사람, 암몬 사람, 아스돗, 아스돗 사람들까지도 대적들의 무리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됩니다. 대적들의 힘이 더 강력해지고 더 커진 것이었죠. 대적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은 이 예루살렘이라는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북쪽이 산발랏, 사마리아 지역이 있었고, 동쪽으로는 도비야와 암몬 사람들, 남쪽으로는 게셈과 아라비아 사람들, 그리고 서쪽으로는 아스돗 사람들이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은 사방으로 대적들의 포위가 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대적들의 무리들이 사방에서 이 옥죄어 있는 상황에서 이 대적들이 군대를 움직이고 있다라는 소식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제 알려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대적들이 쳐들어올지 모른다라는 소식이 들리자 이 공동체 안에, 이 유다의 공동체 안에 다시 위기감과 이 두려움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 그뿐만이 아니라 이 첩첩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을 재건하느라, 성벽을 하나하나 준비하느라 모두 지쳐있는, 예, 체력적으로 지쳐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보면 백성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백성들은 재건할 수 없다, 재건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비관론에 빠지게 됩니다. 모든 상황이 어떻죠? 이스라엘을 향, 예루살렘을 향하여 아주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와 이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이전보다 더 강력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문제에 직면한, 더 강력한 문제에 직면한 이 느헤미야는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문제 앞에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리더 이 느헤미야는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자신을, 나를 이곳 가운데 무너진 이 예루살렘 성터 가운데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라고 말하는데요. 느헤미야는 불리할 때마다 그의 상황을 반전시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 또 어김없이 이번에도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께 한결같이 나오는 자의 그 간절함, 간구를 기뻐하시며 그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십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며 하나님께 더해주시는 그 지혜로 백성들의 그 혼란스러운 마음, 그 마음을 안정시키는데요. 그 안정시키기 위한 그 조치로 두 가지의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첫째는요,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는 다가오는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서 칼과 창으로 무장한 민병대를 편성합니다. 그리고 그 민병대를 어, 의도적으로 눈에 잘 보이는 낮, 낮은 평지에 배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는 적들에게, 다가오는 적들에게 위협을 주고 또한 자신들을 지키고 있는 군대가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목격하게 함으로써 그들에게 평안과 안도감을 주기 위한 이 방책을 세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 느헤미야는 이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격려하고 있는데요. 십사 절에 나타난 그의 격려는 크게 두 가지, 그렇죠? 우리가 아까 함께 읽었죠. 어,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십사 절 중반부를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먼저 백성들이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고 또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싸우도록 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향한 그 확신과 그 믿음만 있다면 대적들의 그 위험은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벽을 재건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요, 무너진 예루살렘과 백성들의 삶을 다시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먼저 성벽을 재건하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확신하고 기억할 것을 강력하게 백성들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요, 이 십사 절 마지막 하반부를 보시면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설하는 것은 곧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우리 가족들, 내 가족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가족의 힘이라는 것이 엄청나죠. 네. 우리 아버지 어머니께서 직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항상 이 가슴 속에, 여기 호주머니 속에 품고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아, 어떻게 그렇게 청년 <laughs> 아닌가요? 네, 그쵸. 사직서라고 하는데요. 너무 힘드니까, 그쵸? 세상에 그런 직장에서 일들이 너무 힘드시니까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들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이 고된 일을 하시면서 이 구, 그만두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굴뚝굴뚝 왜 불쑥불쑥 막 튀어나오지만 그만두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죠? 내 가족들 때문이죠. 네, 바로 우리 가족들 때문에, 우리 귀한 가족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이제 이를 악물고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그 사직서를 네, 잠재우고 네, 현장 속으로 더 깊숙이 네, 일 현장 속으로 들어가시게 되잖아요. 이렇듯이 우리 가족만 생각하면 어떻죠? 으쌰으쌰 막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도 너희 형제와 이 자녀와 아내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라고 말을 하면서 만약 우리가 이 재건을 중단하면 우리 가족들은 보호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가족들을 위하여 일어나 싸우자, 내 가족들, 내 자녀들, 내 아내를 위하여 싸우자 라고 이렇게 독려를 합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영적인 하나님만을 기억하라 라고 영적인 권면과 더불어서 현실적인 그 백성들의 삶을 터치하여 격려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들리지 않고 능력 있는 아주 단단한 하나님의 군대로 어, 만들어 갔습니다. 이러한 느헤미야 전략, 어떻게 효력이 있었을까요? 바로 즉각적으로 효력이 나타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대적들은 이 느헤미야의 신속한 이 대응으로 자신들의 계획이 탄로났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이미 졌구나, 우리가 졌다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모든 계획들을 철회시킵니다.
실제로 방어태세를 완전히 갖추고 있는 성읍을 공격해서 성공하기란 쉽지는 않죠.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더욱이 이 전투는 빨리 끝내야 하는 전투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성벽 재건은 아닥사스다 왕이 허락한 재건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 이 산발랏이 그 동, 그 동맹군들이 예루살렘을 쳤다라고 했을 때 이 아닥사스다 왕이 알게 된다라고 한다면 왕이 허락한 그 재건을 방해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큰 공격이 왕으로부터의 역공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는, 그는 이 산발랏과 그 무리들은 모든 계획들을 내려놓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성경, 오늘 성경 말씀은 십오 절 후반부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이 행하시는 일을 완수하게 하시려고 산발랏의 그 일당의 계략과 그 자체를 완전히 깨뜨리셨으며 이를 행동으로 옮길 만한 여지조차도 주지 않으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 어떤 공격에서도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하나 섬세하게 그 유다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대적들이 포기한 이후에도 그러나 이 느헤미야의 백성들은 멈추지 않고 늘 깨어있는 모습을 이 사 장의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벽돌과 공사를 위한 연장을 들고 늘 공사에 임하게 됩니다. 공사를 마칠 때까지 언제나 전쟁에 투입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게 되는데요. 전쟁에 준비한 옷을 갖추면서 물을 길러 갈 때도 물을 마시러 어디 곳에 가든지 항상 무기를 들고 그렇게 깨어서 공사에 임하게 됩니다. 이 예루살렘을 방해하려던 이 대적들은 이스라엘을 위협하면서 이 성벽의 재건을 중단시키려 했지만 그들의 위협은 오히려 이스라엘을 더 단단하게 묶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이스라엘은 더 단단해져서 감히 그 누구도 멈출 수 없는, 어, 넘볼 수 없는 그런 한 나라, 다시 이전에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느헤미야의 와일드카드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근데 수많은 대적들의 교묘한 공격으로 사면초가의 상황, 어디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믿었던 백성들이 뿔뿔이 흩어질 그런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통하여 그의 문제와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세상은 오늘 말씀의 이 산발랏과 같이 끊임없이 우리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악한 세력들은 우리의 실패감을 계속해서 끄집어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철저하게 짓밟고 철저하게 우리를 무너뜨려 버립니다. 이러한 대적들의 어려움과 문제 혹시 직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 나의 자존감을 짓밟고 우리의 상처 아픔을 건드리며 우리를 향해 너는 실패할 것이라고, 너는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이 고작 기도뿐이냐고 우리의 하나님을, 우리의 확신을 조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그렇게 조롱하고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문제로 덮는다라고 할지라도 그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당황하거나 주저앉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문제를 직면했을 때 등장하는 공통적인 모습은, 계속해서 드러났던 모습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도 사람인지라 당황스러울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더욱더 강력해지는 그 문제 앞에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느헤미야는 그 순간에 하나님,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올렸습니다. 우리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다가왔을 때, 문제, 문제가 계속 끊임없이 나를 찌를 때 왜, 어떻게, 안 돼, 할 수 없어, 안 돼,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나왔을 때 즉각적으로 내 하나님, 내 예수님, 내 주님, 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반응하는, 문제 앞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습이 주님을 신뢰하는 참, 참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구석구석의 모습에서 하나님만이 늘 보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위기와 문제 가운데서도 나를, 나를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확신하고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어려움과 삶에서의 그 문제들은 여기서, 이곳에서 끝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놓여진 광야는 세상 속에 있는 한 계속 끊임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말씀에서도 보여주고 있죠. 첩첩수심, 설상가상, 끊임없는 문제의 연속이었습니다. 공격과 시험의 연속은 어땠죠? 더 강력했습니다. 더 치명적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이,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성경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광야와 문제 가운데 휘둘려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문제를 이끌어갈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문제로 가득한 이 광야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어찌하였죠? 느헤미야는 수없이 치고 들어오는 그 문제와 공격 앞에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거든요. 무엇을요? 우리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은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나의 위기를 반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내가 불가능하다고 안 된다고 할 수 없다라고 말할지라도 내 멱살을 끄집어내시면서 가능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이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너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하였지만 유다의 백성들은 바사의 왕을 통해 공수해온 그 최고급 물자를 통해서 성벽의 두께만 약 삼 미터가 되는 누가 올라가도 결코 무너질 수 없는 그 완벽한 성벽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느헤미야가 알고 있고 의지했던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처럼 아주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대안도 우리를 위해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위기에 직면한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우리의 어려움과 문제를 불가능으로 반, 가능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반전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광야에 있다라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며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의 꾀를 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의 그 꾀를 폐하셨습니다라는 그 폐하시는 놀라운 현장을 목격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눈 이 느헤미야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문제가 내 멱살을 쥐고 내 삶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문제의 멱살을 쥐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셔서 문제 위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또한 우리를 위해서 늘 새 일을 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전 삶이 광야가 아니라 푸른 초장의 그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